안녕하세요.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 원장 공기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의 무삭발 비절개 변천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오리지널 무삭발 비절개고요. 저번에도 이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요즘에 보면 소위 이제 그 부분 삭발 비절개라든지 무삭발 비절개가 아닌데 무삭발 비절개인 것처럼 그렇게 광고하고 있는 그런 일부 병원들이 좀 있고요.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저번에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하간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의 오리지널 무삭발 비절개 변천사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오리지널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을 한 지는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그동안 쌓인 그 케이스들도 순수하게 무삭발 비절개만 비교를 하자면 국내적으로도 최상급에 있지 않나 제가 봐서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저희가 맨 처음에 오리지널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을 하다가 수년 전부터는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라고 광고를 해오고 있었는데요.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란 그 말 자체 뉘앙스가 기본적으로 속도가 빠르다 이런 게 느껴지는 그런 단어인데요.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인데도 불구하고 절개법만큼 빠르거나 혹은 절개법보다 더 빠르게 끝나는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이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대부분을 그 속도에다만 주로 중점을 둬서 어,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속도만 단지 빠르냐 그렇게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물론 오리지널 무삭발 비절개가 절개법만큼 빠르거나 더 빠르게 끝나게 한다는 거는 굉장한 그 노하우가 있지 않고는 정말로 어려운 건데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많이 강조를 하긴 했었는데 꼭 속도만 빠르다 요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식모의 그 생존율, 흔히 우리가 생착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생착률 부분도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 때 어떻게 해야 올라가는지 그런 거에 대한 노하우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오리지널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을 하는데 결과가 들쭉날쭉하게 되면 그 병원 자체가 오리지널 무삭발 비절개를 계속 할 수가 없는 거죠. 따라서 오랜 동안 오리지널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을 꾸준히 해왔다는 것은 그 결과가 일관성 있게 뒷받침되지 않고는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최근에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이 기존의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를 더욱 업그레이드 시킨 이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 같은 경우는 기존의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보다 부분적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이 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현존하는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 중에 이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이 거의 끝판왕 아닌가 이렇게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됩니다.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이 물론 탈모 치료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은 모발이식 같은 경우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을 글로벌하게 자부심을 갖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연구 노력해서 더욱더 업그레이드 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